이게 뭐냐? <laughs>
지금 뭐 하는 겁니까?
등잔 밑이 어두워도 이리 어두울 수야. 어떻게 돌고 돌아 30년이 다 된 지금에야 진짜 핏줄을 알아봐?
그 오랜 세월 내 인생 휘두르고 가지고 논 거 재밌었어요?
그래, 제법 재미지더라.
내가 유형석 회장의 본처딸 유민주라는 거 언제 알았어요?
8살 때 네가 내 손을 놓친 후.
틀렸어. 당신이 내 손을 놓기 전. 그게 맞아.
다시 내 앞에 나타났을 때가 대학생 때였지. 난 첫눈에 알아봤어. 단아하고 선이 곱지만 범접할 수 없는 품위가 우러나왔지.
또 하나 묻겠습니다. 미소가 정혜수라는 거 알면서도 차강주로 바꿔치기 한 이유가 뭐예요?
나 마연덕이가 이뤄놓은 천하가를 지키기 위해서였어.
뭐라고?
유 회장이 유일하게 사랑했던 그 여자를 쏙 빼닮은 너, 설경만으로도 치가 떨리는데 네 딸까지 덤으로 거두라고? <laughs>
그래서 미소를 화재로 죽게 하려고 했어? 그것도 모자라서 유지호 시켜서 또다시 해치려고 했어?
유경,
당신은 이 짐승만도 못한 악마! 내 딸을 두 번이나 죽이려고 해! 내가 오늘 당신 죽일 거야!
유경아!
이 악마! 죽어! 죽어! 이 악마! 죽어!